네.
자, 오늘 아침 제가 준비한 주제는 이겁니다. 우리가 첫 번째 평생 직장하고 두 번째 왜 우리가 이 시대에 변화를 해야 되는지 보고하고, 세 번째는 그러면은 이 시기에 나의 대안은 있는가, 요 주제를 세 가지를 가지고 길지 않게 짧게 짧게 여러분들에게 그 팩트만 우리 사장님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누구나 일을 합니다. 일. 그죠? 일을 하는데 각자 각자 사람마다 어디 소속의 구성원으로 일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것을 미국의 경영학자인 이 피터 드라커라는 사람이 이것을 구분을 어떤 식의 구분을 딱 정리를 해 주신 분이에요. 이분이. 우리가 이제 보통 나는 어디에 직장에 있어요? 내가 지금 현재 애터미를 전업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내가 직장을 다니시는 분도 있고, 공무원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 모든 형태가 다 일이라는 거죠. 일. 그 일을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어요? 이걸 갖다가 피터 드라커라는 분이 고용사회라는 말을 처음으로 사용한 거예요. 처음. 근데 이제 우리가 태어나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누구나 다 성장을 해서 사회에 나오면은 일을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물론 이렇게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떤 직장에 들어갈 수도 있고 내가 스스로 이렇게 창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창직을 해서 내가 일을 할 수도 있는데 여기에 계신 분들이 대부분 이 둘 중에 한 군데에 있을 거예요. 어딘가 소속돼 있죠. 내가 어디에 소속돼 있나. 여기에 많은 업종 중에서 여기에 내가 종사했던 그런 업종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일, 그 이제 일의 형태를 조금 제가 또 리얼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아침에 딱 일어나면 뭐를 합니까? 일을 하러 갑니다. 일. 어디로 가요? 이제 직장이죠. 뭐 애터미 센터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내 직접 창업한 내 직장일 수도 있고요. 거기서 일을 하고 나서 우리는 퇴근을 합니다. 그러면은 출근을 하고 퇴근을 하는데 우리 눈만 뜨면 하는 일이 이 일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근데 이것을 누구나 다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하다. 이런 지극하게 평범한 이 일상적인 삶을 누구나 다 살아가는데, 제가 80년대 요때 이제 대부분 제 나이 또래에서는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사회로 나오게 됩니다. 제가 군대를 85년도에 갔어요. 85년도 5월달 5월 1일 날 가서 87년도 11월 1일 날 정확하게 요즘으로 치면은요, 제가 5일을 군대 생활 더 했어요. 그때는 가는 날 제대를 하는 게 아니라 육본에서 이 전역 명령이 떨어져야지 이 집에 올 수 있었어요. 그래서 재수가 좋은 사람은 조금 덜 할 수도 있는데 대부분이 며칠씩 더 했어요. 요즘 같으면 큰일 날 소리죠. 그때는 그렇게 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누구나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회사를 들어가서 내가 죽을 때까지 그 회사에서 종신토록 거기에 회사가 나를 고용해주는 그런 형태로 누구나 당연하다고 생각하라고 일을 했었죠. 그런데 불과 이 20세기가 끝나고 21세기가 들어오면서 무슨 현상이 벌어졌어요? 아, 산업혁명이라는 게 누구나 원하지도 않았는데 이런 세상이 오더라는 겁니다. 이 4차 산업혁명은 딱 요겁니다. 우리가 처음에 1차, 2차 때는 별로 우리한테 우리 살았던 시기가 별로 크게 부딪히지가 않지만 이제 3차부터는 우리 현실적으로 이 산업혁명에 누구나 다 이 안에서 일을 하게 되고 부딪히는 세상인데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로 넘어가면서 무슨 현상이 벌어져요? 아, 적응이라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적응. 예전에는 제가 하던 일을 당연하게 쉽게 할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느냐? 국가의 산업의 흥망을 결정하는 겁니다. 우리 옆에 이웃나라 일본이 예전에 아날로그로 세계를 거의 제패했었어요. 엄청났었죠. 그런 일본이 지금 현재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일본을 어떤 식으로 앞질렀을까요? 이 4차 산업혁명에서 우리가 선택을 잘한 거죠. 근데 이 선택이 이제 앞으로도 계속 잘할 수 있나? 그거는 아직은 의문입니다. 왜? 지금 현재 우리가 어떻게 어떤 세상으로 가는지는 알고 있는데 거기에 어떤 대비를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우리가 눈앞에 당장 이런 이제 시대가 우리 눈앞에 와 있죠. 뭐 인공지능, 뭐 생명과학이라든지 무인 이동체 여러분들 눈에 많이 보이잖아요. 사람이 없이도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이동체들이 이제 막 발전되고, 로봇 기술들이 이제 우리 현실적으로 우리 눈앞에 와 있습니다. 우리 산업 옆에 우리 삶의 이제 일부분이 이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갖다가 이 미국의 로버트 라이시라는 이 경영학자가 또 뭐라고 얘기했냐? 빨리 변해야 된다는 거죠.
이 변화해야 되고 이런 변화 속에서 왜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 안 되느냐. 이제 모든 생산성이 유발되는 것은 예전에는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의 노동력을 대체할 수 있는 많은 도구들이 지금 우리 눈앞에 보여집니다. 그 도구들이 뭐냐? 우리 눈앞에서 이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커피 머신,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커피를 한 잔 갖고 왔어요. 아, 커피 맛 좋습니다. 이 커피를 이제는 기계가 타줍니다. 여러분들 저 무인 점포 가보셨죠? 이 커피 요즘 우리나라 대한민국 어제 커피공화국인데 요즘 무인 편의점, 무인 이 카페들 많이 생겼잖아요. 자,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 우리 일상생활에 이 로봇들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 이 짜장면 집에도 가면은 이렇게 이제 로봇이 배달을 옵니다. 서빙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는 거죠. 이제 은행들, 여러분들 은행을 언제 한번 가보셨는지 한번 기억해 보세요. 은행 갈 일이 있나요? 이 스마트폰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은행 갈 일이 없어요. 이런 세상이 어떻게 우리 앞에 왔느냐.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우리들이 제가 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편의점도 무인입니다. 내가 스마트폰에 카드 하나 넣어가지고 요즘 젊은 사람들 현금 거의 안 가지고 다닙니다. 거의 안 가지고 다닙니다. 물론 저도 현금 분명히 지갑에 넣어갖고 다니는데 현금 써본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또 현금 쓰기도 싫어요. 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세금에 노출돼 있다 보니까 다 유리지갑이에요. 어떻게 해서라도 세금 내가 돈을 쓰는 거는 현찰로 써서 현금 영수증 받는 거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다 카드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인 점포 시대가 오면서 우리 무인화되고 인공지능 모든 기술들이 다 이렇게 발전하는데 가장 우리한테 안타까운 게 뭐냐? 바로 우리 일자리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우리 일자리. 참 세상이 발전하는 데 있어서 선진국이 분명히 되긴 돼야 되는데 그 선진국의 가장 큰 병폐가 뭐냐입니까? 국가는 부자가 되는데 그 안에 소속되어 있는 구성원, 국민들은 가난해진다는 겁니다. 가난해져요. 왜? 모든 부분에 다 많은 부분이 세금으로 나가는데 그 세금을 정말 대선이 이제 코앞에 있는데 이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해서 이 국민들을 좀 편안하게 해줘야 되는데 돈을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어마어마한 그 돈을 벌어 갔다가 자기 입맛대로 쓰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선진국이 돼서 물론 좋긴 한데 많은 부분에서 분배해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일자리 문제에서 가장 큰 고통을 겪고 있는데 그 고통을 겪는 부분에서 앞으로 어떻게 내가 이 고통을 적게 드릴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서 우리들이 한번 고민을 좀 잠깐이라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눈앞에 이런 모바일, 소셜미디어 이런 혁명 시기가 우리 이제 현실적으로 지금 누구나 이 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이런 세상이 변하는 획기적인 전환점에 서 있는데 이 전환점에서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 전환점은 분명히 우리한테는 위기일 수도 있지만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왜? 항상 위기와 기회는 상존합니다. 위기를 잘 잡으면 기회가 될 수 있지만 기회를 잘 잡으면 위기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바뀌는 세상에서 내가 정말 어떻게 행동하느냐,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 현실을 어떤 내가 삶을 살겠다는 그 달라진다는 생각을 갖지 않으면은 우리 앞에 오는 현실은 엄청난 상실감이 내 앞에 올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선택을 잘 하면은 지금의 생각지도 못했던 정말 아주 유토피아가 앞으로 여러분들 인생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나는 분명히 어떻게 살아야겠다는 그런 각오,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잘 안 됐다는 거죠. 자, 이제 그 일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면 좋을지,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한번 진지하게 한번 우리 사장님들하고 나눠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나는 분명히 열심히 살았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사장님들도 분명히 열심히 살으셨을 거예요. 전 대충 살았다고 보는 분 한 분도 없어요. 대충 사신 분들이 이 방에 지금 현재 여기에 계실 일이 없어요. 분명히 저 밖에 이 안에 안 들어오신 분들보다는 분명히 여기 있는 사장님들은 다 혁신적인 분들이세요. 제가 볼 때 한 분 한 분이 다 혁신의 아이콘입니다. 자, 왜 그런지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릴게요. 지금 이 안에 과연 내가 아는 지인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몇 명? 내 가족, 사랑하는 가족이 여기 안에 몇 명이나 있습니까? 제가 볼 때 2명 이상은 안 넘어갈 거예요. 그죠? 대부분 2명 이상은 안 넘어갈 거예요. 내 가까운 지인 아니면 내 가족 중 한 명이겠죠. 특히나 가족들은 더 어렵죠.
근데 내가 원했던 삶은 이런 모습의 삶이 아니었는데 왜 지금의 현재의 모습이 되었을까? 그거를 우리가 지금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지금까지 안 되었는데 왜 안 됐는지 그 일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고서 우리가 앞으로 나가면은 분명히 지난 과거보다는 앞으로의 현실은 분명히 더 나아질 거라고 봅니다. 그 나아질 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여기에 모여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우리는 목표를 세우라고 합니다. 목표를. 모든 성공자들이 목표를 세우라고 그러는데 여기에 계신 분들 목표 안 세웠나요? 제가 볼 때 다 세웠을 거예요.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도 목표 항상 있었어요. 무슨 목표일까요? 제가 2021년, 작년이죠. 2021년에 내가 돈을 쉽게 얘기해서 5천만 원을 벌겠다. 이런 각오 안 해보셨던 분 있나요 혹시? 다 있었을 거예요. 막연하게라도 아, 올해는 작년보다 더 나아질 것이다. 나아지게끔 내가 살아야 되겠다. 그런 각오들 다 하셨을 거예요. 혹시 술을 먹는 분, 음주하시는 분, 담배를 피우시는 분, 아, 올해는 담배를 좀 끊어봐야겠다. 올해는 소주를 3병 먹었었는데 2병으로 좀 줄여야겠다. 몸 생각해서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이게 다 목표입니다. 아, 항상 우리 서방님 열심히 일하는데 내가 아침밥도 잘 안 해줬는데 올해부터는 좀 아침밥을 잘 좀 챙겨줘야겠다. 이렇게 분명히 계획하신 주부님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좋은 쪽에 계획을 세우지 나쁜 쪽에 계획을 세우지 않습니다. 저 우리 서방님 돈벌이도 잘 못하는데 저 올해는 좀 내쫓아야겠다. 나 혼자 좀 잘 먹고 잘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한 분도 없잖아요. 왜? 우리는 사람들은 누구나 마음속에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계획을 세웁니다. 근데 그 좋은 계획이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잘 안 되는 것이 문제죠. 그죠? 그런데 그 잘 안 되는 부분을 내가 혼자의 생각으로 잘 안 되기 때문에 옆에 같이 좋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 힘을 합쳐서 이 계획을 너도 좋고 나도 좋은 그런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힘을 합칠 수 있는 일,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좀 자신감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신을 좀 믿어야 돼요. 우리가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왜 자신을 못 믿느냐? 상대적인 부분이 우리가 상당히 그쪽에 눈이 많이 갑니다. 아, 저는 오늘 이만큼밖에 안 냈는데, 아, 저 사람 저만큼 하네. 오늘날 회원 한 명 가입 못 시켰는데 어떤 사람이 두 명을 가입시킨 걸 올리네? 그럴 때 여러분들 카톡방에 그런 생각이 분명히 드실 거예요. 저도 들었어요. 아, 저는 오늘 야, 회원 한 명 가입시켰는데 해서 카톡방에다 신나게 해서 올렸더니 어떤 사람이 두 명을 올리네? 그 순간 어떻게 돼요? 기분이 다운됩니다. 왜? 사람이다 보니까. 왜? 상대적으로 자꾸 생각을, 판단을 하기 때문에.
아, 저 사람 나만 못한 것 같은데 어떻게 저 사람 두 명이나 가입시켰지? 이런 생각들. 아니, 나는 지금 2직급인데 저 사람 벌써 직급 도전하네? 나랑 회원 같이 가입했는데 저 사람 벌써 도전한다고? 아, 열받죠. 왜? 내 스스로 자존감이 그런 데서 구겨집니다. 왜? 나 자신을 믿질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우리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절대로 상대적인 평가를 하시면 안 돼요. 상대적인 평가 왜 하지 말아야 되냐? 자, 우리가 100m를 뛴다고 출발선상에 다 섰습니다. 다 똑같이 100m의 골인 지점 똑같이 통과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다릅니다. 왜? 사람마다의 각자 환경, 능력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을 자꾸 대입을 시켜요. 아니, 나는 100m 선수도 아닌데 자꾸 100m 선수한테 갖다 잣대를 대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본인 자존심만 구겨질 뿐입니다. 그런 판단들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저희 와이프님께서도 저희 마님께서도 항상 그런 소리를 잘해요. 어느 집사님은 돈도 잘 벌어. 아, 살림도 잘한대. 아니, 살림도 잘하고 돈도 잘 벌면 좋죠. 근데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드려요. 여보, 미안해. 이제 내가 길을 열어드릴 테니까 가셔서 그분하고 살아봐. 나는 그런 능력은 아직은 없는 것 같아. 이제 이렇게 옆에서 깐죽거리죠. 아주 기분이 조금 저는 통쾌한 복수를 하는데 그런 복수가 사실 서로의 감정만 상하는 것 뿐입니다. 제가 이제 웃자고 한번 드린 말씀인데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나 자신에 대한 자존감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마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하는 거 분명히 있습니다. 각자 묻힙니다. 그런데 내가 잘하는 거는 당연한 것이고 상대가 잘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사람도 나 각자 잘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을 그분이 하는 것을 나는 좋게 보이면 박수 쳐주면 되고 그분을 보고 배울 점을 배우시면 되는 거지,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려고 너무 거기다가 몰입을 하시면 여러분들 상처받습니다. 그 사람 사람마다의 다 장점이 있으니까 내 장점을 나는 이렇게 키우겠다 생각을 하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꼭 한 가지 드릴 말씀, 좀 미리 한계를 좀 짓지 마세요. 무슨 일이고요. 도전해보면 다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이불 속에서 나오기 쉬웠나요? 아, 저 쉽지 않더라고요. 더 자고 싶더라고요. 더 눕고 싶더라고요. 다음에 10분, 5분이라도 더. 그런 항상 유혹이 여러분들 있잖아요. 한계는 어떤 거냐. 아, 내가 도전하기로 했는데 해보니까 아, 나는 아닌 것 같아. 이런 포기하지 마세요.
무조건 해보는 겁니다. 할 때까지, 내가 못할 때까지 하는 거예요. 못할 때까지. 그게 그렇게 하다 보면은 분명히 어떤 길이 열립니다. 성경에 아주 좋은 말이 있어요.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두드리면 열립니다. 제가 세일 배울 때 그걸 저희 철칙으로 생각해요. 세일의 성공은요, 문을 두드리는 데 있습니다. 두드리고 열고 들어가는 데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성공 확률 50%입니다. 성공을 하든지 실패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문 앞에 서서 미리 한계를 짓지 말란 거예요. 미리 예단하지 마시고, 아, 문이 저 사람이 들어가서 무슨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바로 내가 미리 한계를 짓기 때문에 생긴 현상입니다. 여러분들 한계 짓지 마시고 스스로 자신을 믿고 무엇을 하면 돼요? 내가 알 때까지, 무슨 일이 있건 내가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한다는 그 생각, 그걸 가지고 나와 내 파트너, 내 스폰서님 똘똘 뭉치시면은 이 일은 그렇게 어려운 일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저도 능력이 있어서 여기 온 사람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저 많이 망가지고 저 지하실 밑에까지, 우리 저 이더우 임페리얼 그 얘기 많이 하죠. 지하실 아주 깊숙이 간 데까지 가봤다고. 저도 그분 못지않게 가봤어요. 그 간 게 잘한 시 아니지만 잘했다는 게 아니라 누구나 어떤 사람이든 겉의 모습 보이기에는 좋아 보였을 뿐이지 현재 모습을 보면은, 하지만 그 사람의 과거 속에서는 거기까지 오는 많은 그런 어려움 과정들을, 그런 난관들을 넘어왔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제가 아시는 분들, 그런 분들 꽤 있어요. 누구나 순탄대로 탄탄대로 그런 일, 그런 길 걸어오신 분들 많지 않습니다. 그런 거 여러분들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자존감을 구기지 마시고 자신을 믿고서 꿋꿋하게 일을 해나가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 성공에 필요한 자세, 정말 여러분들 배우셔야 돼요. 배우셔야 돼요. 우리는 이 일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인간관계잖아요. 이 관계 배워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 애터미 오기 전에는 경쟁 사회에서 무조건 상대방 누르면 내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던 그런 세상이었지만, 앞으로 잘 살고 잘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힘을 합치는 그 합심의 노력은 배워야 된다는 거죠. 왜? 우리가 그런 걸 배운 적이 없었기 때문에 끝도 없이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맥스웰 리더십 열심히 올려드리잖아요. 그거 여러분들 좀 잘 읽어보세요. 거기에 성공에 대한 많은 노하우가 나와 있습니다. 그 나를 돌아볼 수 있는, 돌아보면서 내가 부족한 거 채울 수 있고요. 여러분들 그 배움의 자세 놓치지 마시고, 이제 오늘부터 또 새로운 책을 올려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좀 배움의 자세를 꼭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에이코에서 첫 번째 뭡니까? 우리를 바꾸기 위해서 필요한 거, 책 읽기가 15분 있잖아요.
왜? 내가 필요한 자세를 갖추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대의 변화라는 태도는 여러분들 오늘 다르고 내일도 달라야 됩니다. 어제 그 굳은 각오했던 그 각오를 오늘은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변화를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발전을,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제 오늘로 만족하지 마시고 내일은 더 나은 모습으로 내가 리더의 모습을 갖춰 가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성장을 하고 그 성장의 발판이 바로 여러분들 성공을 가는 길입니다. 내가 배우지 않고 변하는 태도가 없는데 어떻게 성공의 길로 갈 수 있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제는 실천을 하셔야 돼요. 실천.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고 여러분들 배우신 거 내가 그 변하는 태도를요 무조건 실천 행동으로 옮기셔야 됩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합니다. 오늘 도전하고 내일도 도전합니다. 그 도전을 왜 합니까? 내가 바로 배운 태도를 바꾸는 태도를 실천하는 그 용기입니다. 그 용기를 나 혼자 어렵습니다. 그걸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돼요? 이 시스템에 여러분들이 plug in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그런 모든 부분들, 내 어려웠던 난관들, 그런 모든 부분들이 다 치료가 됩니다. 그리고 앞에 가신 분들의 그 발자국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시스템 외에서 성공하는 일 절대 없습니다. 저는 그걸 확신하기 때문에 항상 시스템에 들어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스템 소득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시스템 안에서 여러분들이 배우셔서 그 복제가 일어나야지만 여러분들이 완벽한 성공자가 된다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제 코로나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용기를 내셔서 뭐 옆집도 걸리고 앞집도 걸리지만 보니까 다 멀쩡합니다. 그냥 한 일주일 정도 감기라 생각하시면 되니까 대신 안 걸리는 게 좋겠죠. 마스크 철저히 쓰시고서 이렇게 우리가 항상 이 코로나, 정말 이 코로나 지겨웠죠. 이제 종식되는 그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여러분들의 꿈을 저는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 꼭 승리한 하루 되시길 간절히 기원하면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